오늘은 저희가 금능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류월이라는 숙소에 와 있는데요. 굉장히 조용하고 뭔가 프라이빗한 느낌이 나요. 근데 여기가 되게 핫해서 예약을 하려면 한 몇 달 정도 기다려야 된대요.
네. 그렇게 오래요?
네. 근데 그 이유가 여기가 한 채밖에 없어요. 독채. 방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럼 저희만 쓰는 거네요?
그렇죠. 지금 안이 너무 궁금한데 한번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볼까요? 안도 이쁘대요.
가볼까요?
담장이 되게 높아요.
응. 돌담이 저희가 키가 작은 게 아니고요. <laughs> 네, 여기는 높으니까 밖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희를 못 보는 약간 프라이빗한 느낌.
네, 정말 프라이빗해.
이게 되게 하늘은 다 뚫려 있고 옆이 안 보이니까 답답하지가 않네요. 지금 옆에 어르신들 말씀하는 게 들려가지고 약간 저희 말도 들릴 것 같은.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들어갈게요. 왜 들어가요? <laughs> 궁금해요.
<laughs> 들어갈게요. 우와! 아니 일단 여기 침실인 것 같은데
All white로 돼 있어요.
되게 그거다. 미니멀리즘? 느낌이 너무 좋아. All white.
진짜 좋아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짜자자잔 짠. 와, 완전 통유리.
우와! 마당인가 봐요.
여기 벌레 없어, 벌레 없어.
우와, 우와. 나갈 수 있나 봐요. 이따가 마당을 그러면은 저쪽에 가보고.
그럼 이따 가보는 걸로. 자, 이제 나가볼까요?
네. 아니, 대체 어디부터 봐야 되는 거지?
너무 넓어요.
아니, 여기 2층으로 가는 복층이니까 저기는 이따가 한번 가보고 주방을 한번 먼저 볼까요?
저는 항상 먼저 하는 게 있습니다.
냉장고, refrigerator.
냉장고 따라. 전 이거 좀.
빵! 대박.
짜잔!
오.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찹쌀 팥, 이거 뭐라고.
항상.
크로와상도 킬러잖아요. 여기 이 기계에다가 하면은 엄청 갓 구운 것처럼 맛있게 나오는 거 알잖아요.
따뜻하고. 그리고 여기 되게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따라다란딴.
갬성, 갬성.
맞네. 너무 예쁘다.
전 자꾸 뭘 열어보고 싶어요.
오, 와, 너무 깔끔해.
오, 깔끔깔끔. 요리 못하는데.
때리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전자레인지도 있고.
저 이제 저쪽 가볼까요?
아, 네.
저 의자 있는지 몰랐어요.
우와, 서랍인 줄 알았는데.
와, 디자인 대박. 그리고 엄청 통유리라서 되게
그러게. 뭔가 프라이빗한데 밖이 환하게 잘 보여서 안 답답한 느낌.
뻥 뚫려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다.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밖에도 보면서.
밖에도 보고. 디테일 보세요.
오?
어떻게 숙소 안에 이렇게.
집에 돌이 있네? 우와, 문인 줄 알았는데.
여기, 가봐야겠어요.
우리 저기로 가는 길을 한번 찾아봅시다. 우와, 세면대도 두 개 있어요.
오!
너무 귀여워.
되게 이렇게 세심하게 인테리어를 되게 많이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러게요.
화장실 깨끗한 거 보세요.
오, 진짜 블랙이에요. 또 화장실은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쁘네요.
네.
여기가 바로 아까 봤던 자쿠지라고 하죠?
네.
오.
여기 뜨거운 물로 틀어서 물 받아서 밖에도 바라보고 여기 창 열 수 있나 봐요. 그럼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왔을 때 2층 계단 있었잖아요. 올라가 볼까요?
네. 드디어 이제 올라가 볼 때가 됐습니다. 계단 조심하세요.
여기도 밖에 나갈 수 있나 봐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도 통유리라 비 오면 되게 분위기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오, 오. 뭔가 이웃집들이 살짝 보이는데, 앞에 어르신이, 옆집 어르신께서.
우와. 그래서 여기 저 주민된 기분이에요. 그리고 저기 바다도 보여요.
너무 좋다. 저희가 숙소를 다 둘러보고 지금 1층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네, 어땠어요, 별님 여기?
저는 여기 가족들, 친구들이랑 꼭 놀러 오고 싶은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연인들도 되게 많이 온다고 해요. 뭔가 이제 둘만 있는 그런 프라이빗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아마 와서 직접 보시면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진짜 강추.
꼭 오세요.
네.
자, 여러분. 여기가 두 번째 숙소입니다. 여기는 아까 류월이랑 조금 분위기가 많이 다른데요.
여기는 금능 124라는 숙소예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제주스럽고 제주도의 일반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숙소라고 해요. 그럼 안에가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가보실까요?
아니, 이 의자는 언제적 의자죠?
근데 여기 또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옛날 감성.
이렇게 앉아서.
아까 숙소랑은 조금 다른, 조금 더 빈티지한 그런 느낌.
네, 뭔가 되게 아기자기하고.
여기는 마당인가 봐요.
여기 애기들 이렇게 뛰어놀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제가 여기 앉아볼게요.
앉아볼게요. 오, 오, 예쁘다.
예쁜가요?
그냥 내 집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막 여행 왔다, 막, 오! 이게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쉬어야겠다, 이런 좀 힐링 느낌?
들어가 볼까요? 오!
와.
우와! 그냥 집 같아요.
저 들어오자마자 지금 여기 반했어요. 여기 이거 푹신푹신하게 깔려 있어서 이거 커튼 걷어서 여기 누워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는 소파도 있고 TV도 있고 아기 의자 같은 것도 있어요. 애기 데리고.
가족분들이랑 오면 되게 좋겠네요.
깔끔해요.
진짜 뭔가 내 방 온 느낌.
위화감이 안 들고 그냥 편안한 느낌.
네, 그냥 이런 숙소 같지 않은. 그리고 여기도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뭘까요?
헉, 어머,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좋다. 또 비밀의 문인가요?
아, 여기는 세탁기랑 이런 것들.
방 안에 화장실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집에 맞아요.
친구 집 놀러 온 느낌? 내 집 느낌?
진짜 집 같아. <laughs>
<laughs> 진짜 집 같아요. 여기 금능 1, 2, 4는 조금 아이들 있는 가족 단위 분들이 조금 오시면 좋아요.
아, 맞아요. 마당에서 뛰어놀기도 너무 좋고 여기 금능해수욕장이나 협재해수욕장에 여행 오신 분들은 이 두 가지 숙소 모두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네. 아니, 야자수가 딱 있고 그 앞에 바다가 있으니까 진짜 약간 해외여행 온 것 같아요.
너무 잘 보인다.
네.
네네네, 맞아요. 여기서 보니까 바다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구 저녁에 되면 더 분위기 좋겠다. 아니, 이 가는 길도 너무 예쁘다.
오. 들어갑니다.
복층이네요.
우와!
계단이. 수영장 있어요. 역시 풀빌라는 이거 어떻게 열죠? 저 물 한번 만져볼게요. 네, 따뜻한지. 시원하다. <laughs> 저게 타일이 약간 색깔이 갈색으로 돼 있어서 그렇지 물이 되게 깨끗해요. 거실이랑 주방이 일체형이네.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또 우리 풀빌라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직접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거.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바로 먹고 여기 와서 먹어 얘들아 이러면 이제 여기서 바로 먹을 수 있고. 여기 불을 좀 켜볼까요? 좀. 오, 이게 완전 환한 조명이 아니고 약간 그 분위기 있는 음식이 맛있어 보이는 조명이 <laughs> 여기 딱 이렇게 있어요.
분위기 있는. 여기 창문 한번 열어볼까요?
오, 우와.
우와! 헐!
이 비밀의 문은 뭐죠?
문이 있어요.
빠라바라바.
빠밤빰 열어주세요.
옛날 사람. 어? 이거 대왕 세면대인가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여기.
<laughs> 이게 뭐죠? 너무 좋은데요? 크고? 아, 저 2층이 보여요.
우와, 여기 이렇게 뚫려 있구나. 2층 너무 궁금해요. 헉, 계단이 all white예요.
화장실이고, 오! 와우.
와우.
비만 안 오면 지금 여기 나가가지고 저희 알죠?
저 지금 나가고 싶어요.
인증샷. 침실은 한번 어떨지. 거의 제 키만 한 것 같은데 이거 거의 정사각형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누워도 될 것 같은데요?
와, 저도 놀래요.
여기 둘이 자도 여기 셋이 자도 되겠다.
침대가 굉장히 넓어요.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아까 오다가 화장실을 봤는데 여기는 다 뚫려 있네요. 화장대가 있어요.
오, 여기 되게 특이하다.
일단 화장실은 분리가 되어 있고 샤워실은 특이하게 뚫려 있네, 여기가. 오!
저는 여기가 화장실도 위아래로 두 개가 있고 넓고 여기 풀장도 있고 바다도 보여가지고 친구들끼리 모여서 와도 좋고 가족끼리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뭔가 하루 종일 이 안에만 있어도 할 게 너무 많을 것 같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맞아요.